일반 보험 부문에서는 대학생 삼십 명을 선발해 삼성화재 리틀 일반러, 줄여서 삼이일이라는 서포터즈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오늘 토크 맛집에서는 대학생 서포터즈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대학생 서포터즈 삼이일의 황지원, 박현지 학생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전국에 있는 이제 삼십 명 이제 서포터즈들이 다 모여서 하는 월례회의를 하는 날이라고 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캠퍼스에서 진행이 되고 있어서 두 분 이제 나오셨는데 뭐 이게 복장 컨셉이 좀 있나 봐요. 뭐 자기소개.
저는 삼성화재 서포터즈 일 팀 퍼스트 클래스의 팀장 황지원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퍼스트 클래스는 고객님들을 정말 최상의 서비스와 콘텐츠로 일 등급처럼 모시겠다.
네.
네, 저는 이 팀의 파이어블루 팀장 박현지고요.
음.
저희끼리 맞춘 팀복이고요.
음.
불꽃 중에서 가장 뜨거운 부분은 파란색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래서 가장 뜨겁게 이제 삼 일에서 활동을 해보겠다.
예, 제가 이제 간단히 이제 서포터즈 히스토리를 잠깐 말씀을 해드리면 팔월 말에 전국에 지원한 학생들 중에 삼십 명을 선발해서 이제 다섯 명씩 여섯 개 팀이 활동하고 계시죠.
네.
네.
두 분을 모신 거는 지금 일 팀이 구월 최우수팀, 그리고 이 팀이 우수팀. 이게 월례 회의 때 이렇게 선정을 하나 봐요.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이제 발표를 하고.
네, 원래 회의 때는 이제 최종 성과 보고를 하고 다음 달 초에 결과가 보통 나오고는 합니다.
오늘 요번에 하는 월례 회의는 조금 이제 특별하게 준비가 됐나 봐요. 일 박 이 일로 한다고 하던데.
맞아요. 이제 가을이잖아요. 그 가을하면 체육대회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저희 삼 일 일 기 삼십 명 친구들 다 같이 좀 친해질 수 있는 시간으로 체육대회를 하면서 다른 팀과 섞여서 좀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월례회의는 특별하게 일 박 이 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음. 예. 기본적으로 이제 서포터즈가 이제 일반 보험 부문하고 저희 회사를 이제 홍보하는 활동을 하시는.
온라인으로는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에서 많은 컨텐츠를 지금 업로드 진행 중이고, 오프라인에서는 또 일 팀, 이 팀 모두 진행한 뭐 캠퍼스 어택이라든지 그 모빌리티 뮤지엄에서 진행한 그런 어린이를 위한 한글날 행사라든지 다양한 행사를 또 오프라인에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캠퍼스 어택이라는 게,
학교 가서 홍보 부스를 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그건 오프라인으로.
네.
네네.
캠퍼스 어택은 팀마다 한 군데를.
보험에 대해서 뭔가 대학생분들이 좀 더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보험을 좀 더 쉽고 재미있게 대학생분들한테 소개를 하기 위해서 엠지 보험을 저희가 만들어서 뭐 가볍게 가져가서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했고 다들 재밌다고 반응이 엄청 좋으셨어요.
음. 오프라인 활동하셨던 것 중에 모빌리티 뮤지엄에서 그 한글날에 행사하신 거 있잖아요. 네. 그건 어떻게 준비하게 돼요?
그거는 저희 삼.이.일 전체가 모여서 팀을 꾸려서 총 세 가지 부스로 한글날 컨셉 그리고 모빌리티 컨셉에 맞는 아이들이 한글을 몸소 느끼고 또 모빌리티 뮤지엄에서 하는 행사라는 걸 인지할 수 있는 다양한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정말 아이들이 줄을 서서 기다려줬는데요. 저희 이제 서포터즈들도 아이들이랑 함께 활동하면서 너무 재밌었고 또 이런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네. 홍보를 아주 제대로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진짜.
롱폼 컨텐츠로 뭐 삼 분 이상 되는 뭔가 단편 영화 아니면 뭐 광고 영상 이런 식으로 좀 규모 있는 영상들도 올리고 있고, 아니면 숏폼으로 가볍게 그냥 즐길 수 있는 콘텐츠도 올리고, 카드 뉴스로 좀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는 그런 영, 이제 콘텐츠도 올리고 있습니다.
음. 제가 아까 보니까 상품 교육도 하고 하던데 일반 보험 어렵지 않으세요?
네.
어렵지만 이제 원래 회의 때마다 이제 설명해 주시는 거 듣고 이제 저희도 따로 공부를 하면서 이제 멘토님께서도 매번 이제 콘텐츠마다 이 부분은 빼야 될 것 같다, 이 부분은 정확한 정보가 맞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를 토대로 저희가 좀 열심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비결은 실은 사전 공부인 것 같습니다. 일반 보험에 대한 공부도 미리 하고 글로벌 삼성화재에 대한 공부도 미리 하면서 좀 더 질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멘토가 팀마다 한 분 한 분 계시는 게 정말 든든하고 다른 데서는 보지 못한 시스템인 것 같아서.
그럼 학생들 사이에서 이제 기업들이 이렇게 서포터즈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되게 학생들이 붙고 싶어 해요. 평균 경쟁률이 네, 막 이십 대 일도 넘어가고 높으면 칠십 대 일까지도 좀 취업 준비에 있어서 인턴 전 단계로 이게 요즘 취업의 하나의 코스라서 이걸 통해서 진로를 명확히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서포터즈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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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경험이 되시겠네요. 서포터즈 활동하면.
맞.
그 이 개월 하셨는데 혹시 짧게 소감 한 말씀.
네, 저는 정말 삼성화재에서 열정 있는 대학생들을 위한 제대로 된 판을 깔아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정말 여러 대외 활동을 해봤지만 이만큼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는 대외 활동은 드물고, 그리고 멘토님께서도 정말 잘 챙겨주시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무엇을 하고 싶든 다 하게 해주시고 즐겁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삼 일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능력치를 가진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뭔가 제작하고자 하는 콘텐츠가 있거나 하면은 정말 그거를 좀 자유롭게 좀 표현할 수 있고 좀 제작할 수 있는 환경을 좀 이렇게 <laughs> 많이 구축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정말 좋은 친구들과 정말 추억을 쌓을 수 있는 활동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음. 네, 절반 정도 하셨는데 저희 회사 홍보도 좀 잘 부탁드리고 그 남은 기간 좋은 경험 많이 쌓으시면 예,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